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앙리 루소 뱀을 부르는 주술사를 여러분에게 낭독해 드릴까 합니다. 글은 앨렌 캐리고요. 그림은 바네사 이에, 옮김은 김혜영님이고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해 드릴 거예요. 뒷면을 볼까요? 예술작품이 살아 숨쉬는 이야기예요. 세관원이라는 별명을 가진 프랑스 화가 앙리 루소. 미술 교육을 받은 적은 없지만 식물과 동물들에게 영감을 얻어 예술 활동을 했던 그 신비로운 작품 세계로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내면에 보면은 줄리앙을 위해 앨런 캐리, 올리비에를 위해 바네사 이에, 아, 두 분이 다 이 작품을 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 선물한다는 그런 의미예요. 어, 작품이 참 신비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도롱뇽도 있는 것 같고요. 꽃도 있고, 근데 꽃이나 잎이나 이 나비나 참 신비로운 색깔이 들지 않는가요? 어, 안에 표지 제목은 앙리 루소 뱀을 부리는 주술사에서 보면 어, 앵무새가 있는 것 같아요. 초록색의 앵무새도 있고 벌레도 있고 잎마다 벌레들이 있어요. 나비도 있고요. 네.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가 정글을 뒤흔들고 있었어요. 그 소리는 잔잔하게 흐르고 있는 강 위로 울려 퍼지고 있었죠. 어, 이 노란 게 뭘까요? 조금만 보이, 바퀴도 보이고, 음. 처음에는 멀리서 속삭이는 소리 같더니 점점 소리가 커졌고 이내 귀가 먹먹할 정도로 부르릉 거렸어요. 노란색 금속의 거대한 괴물들이 쳐들어와서 온 숲을 시끄러운 소리로 뒤덮어버렸어요. 괴물의 모터 소리가 귀가 아플 지경이었죠. 괴물은 톱을 들어 나무 한 그루 살갗을 물어뜯었어요. 이파리와 가지들이 잔뜩 달려있던 커다란 나무는 다리가 잘린 채 후들거리다가 땅을 뒤흔들며 넘어졌어요. 잔가지들, 나무껍질, 이끼, 칡, 곤충들, 새들의 세상도 함께 무너져버린 거예요. 구멍이 뻥 뚫린 숲은 마치 하늘에 상처가 난 것 같았어요. 정말이네요. 이 위에 보면 커다란 나무가 넘어짐으로써 이 뿌리채 지금 뽑아버린 거잖아요. 어, 새들이 지금 옆에 있다가 어, 완전히 음, 무너져 버렸잖아요. 새들의 세상이. 네.
이 이해할 수 없는 재앙을 바라보고 있던 올리브와 그 동생 아니스는 겁에 질렸어요. 그 순간 갑자기 그들 위로 천이 날아들었고 캄캄한 어둠이 드리워졌어요. 내가 잡을게. 누군가 손을 뻗어 동생 아니스를 잡았어요. 하지만 올리브는 필사적으로 날개를 펼터겨, 펼려겨 겨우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작업장의 책임자는 올리브를 놓치자 화를 내며 아니스를 더 강하게 움켜쥐었어요. 아, 이거 아니스가 앵무새인가 봐요. 동생이에요. 그리고 아니스를 새장에 넣어버렸어요. 다음에 도시로 돌아가게 되면 널 팔아버릴 거다. 너처럼 예쁜 앵무새는 비싸게 팔릴 거야. 무섭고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올리브는 동생이 갇혀있는 새장 주위를 떠나지 않았어요. 올리브는 창살을 쪼아보았어요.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 아니스가 갇혀있는 새장의 멀지 않은 곳에서 노란 괴물의 모터가 계속 부르릉대고 나무들이 쓰러지고 있었어요. 아, 여기 보세요. 정말 나무들을 그 쓰러뜨리고 있지 않아요. 노란 괴물이라는 것이 불도저라든가 그런 거잖아요. 올리브는 마음이 아팠지만 도망쳤어요. 날개를 치며 날아올라 강을 지나서 나뭇잎과 칡, 꽃이 무성해 마치 미로같이 깊고 깊은 산속으로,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사람들은 절대 찾아 들어올 수 없던 그런, 없는 그런 곳이었죠. 올리브는 낮의 밝은 빛에 드러나는 숲의 아름다움에 눈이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런 아름다움이 눈이 들어오지 않았죠. 왜냐? 동생이 지금 아니스가 잡혀있잖아요. 곤충을 잡아먹을 생각도 하지 않았죠. 동생 아니스 몸을 막고 있던 끔찍한 창살을 떠올리며 올리브는 온 힘을 다해 날개짓을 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어디선가 플루트 연주 소리가 들려왔어요. 여기다. 여기 플루트 연주하는 사람. 신비롭잖아요. 네. 나무 사이로 어두운 색의 머리카락을 길게 늘어뜨린 누군가가 보였어요. 장밋빛 깃털의 커다란 새와 함께였죠. 음, 올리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알 수 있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어, 정말 어, 다른 어, 동물들이 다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파블로는 정글 개간 작업장의 주방장 밑에서 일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이게 파블로, 이 파블로라는 사람인 것 같아요. 사람들은 그에게 온갖 일들을 시켰어요. 그러고 보면 어린아이인 것 같죠? 불을 피우거나 끓을 물을 가져다 놓은 일, 감자나 고구마를 삶고 찌고 그런 일, 설거지, 빨래 등이었죠. 그리고 새장에 갇힌 새에게 먹이도 줘야 했어요. 어떡해, 아이고 불쌍한 거. 파블로는 중얼거렸어요. 아니스는 자신의 신세를 불쌍히 여기는 파블로의 마음이 느껴졌어요. 어, 그랬죠. 눈빛만 봐도 알 수 있겠잖아요. 파블로는 안타까운 마음에 새장을 열어보았어요. 하지만 그는 작업장 책임자가 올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였어요. 바로 그 책임자가 나타난 거예요. 아마 여기 둘 중에 하나는 책임자일 것 같은데요. 이 바보야, 저리 가. 새는 건드리지 말고 네 할 일이나 해. 어떡해요. 저녁이 되자 노란 중장비들의 모터 소리가 멈췄어요. 작업장의 오두막에서는 일꾼들이 끊임없이 왁자지껄 떠들고 있었어요. 파블로만 빼고요. 그는 해먹에, 이건 해먹이잖아요. 해먹에 누워 밤의 수많은 소리에 귀 기울이며 감동하고 있었어요. 어, 파블로는 이 자연의 신비한 소리에 굉장히 감탄하면서 이 다른 노란 괴물하고 노란 괴물을 어, 일을 시키는 그 책임자하고는 정반대인 사람인 것 같죠? 어, 그러다 갑자기 그가 몸을 일으켰어요. 어떤 음계 소리가 숲의 속삭임과 함께 들려왔거든요. 어? 플루트 소리 같은데? 밝은 달빛 덕분에 파블로는 중장비들 옆 어둠 속에, 어, 여기 보여요. 네. 중장비들 옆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어, 눈빛을 알아챌 수 있었어요. 커다란 새와 함께 어두운 색의 긴 머리털을 가진 한 여인이 플루트를 연주하고 있었어요. 구불구불하고 기다란 형체의 동물들이 음악 소리에 이끌려 나무에서 내려와 중장비 주위를 휘감았어요. 그러자 하늘이 흐려졌고 작업장 위로 어둠이 내려앉았어요. 아침이 될 때까지 그 어둠은 가시지 않았죠. 어, 새와 함께 같이 갔고 주변에 나무들이 그 칡처럼 이렇게 그 내려앉아 있잖아요.
다음 날 아침 파블로는 가장 일찍 일어났어요. 불을 피우고 물을 데워 가져다 놓고 그릇 무더기를 움켜쥐다가 자기도 모르게 작업장에 눈길이 닿았어요. 그 순간 파블로는 그릇들이 땅에 우르르 떨어지는 건 신경 쓸 겨를도 없이 주방장을 깨우러 달려가야 했어요. 모든 사람이 순식간에 혼란에 빠져버렸어요. 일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서로 몸을 들이밀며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바라보았죠. 중장비들은 핸들바퀴, 무한궤도, 속도기어, 모터, 톱, 삽 할 것 없이 모두 그물처럼 단단히 얽힌 칡들로 뒤덮여 있었어요. 책임자가 뛰어나와서 불같이 화를 냈어요. 작업이 늦어질 테니까요. 어서 빨리 다 뜯어내! 어서 빨리 또 뜯어내! 응? 그가 꼼 고함을 질렀어요. 하지만 일꾼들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들은 두려움에 떨며 숲의 위대한 영혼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허튼 소리 하지 마. 쓸데없이. 위대한 영혼 어쩌고저쩌고 지껄이지 말라고. 어서 일들이나 하라고. 서르지 않는 사람은 나 다 내쫓아 버릴 거니까 알아서 해. 알겠나? 책임자가 소리 질렀어요. 일꾼들은 어쩔 줄 몰라 주저했지만 결국 책임자의 명령에 따를 수밖에 없었죠. 정오가 되자 나무를 베는 큰 칼로 엉켜있던 칡을 모두 드러냈고 숲은 다시 기계의 소음으로 뒤덮였어요. 어, 근데 이 차 지금 차도 그렇고 칡으로 개사 있잖아요. 경고를 하잖아요. 하지 말라고. 그런데 이 책임자는 자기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또 다 뜯어냈어요. 어떻게 해요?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그날 밤 긴 머리의 여인이 다시 나타났어요. 어둠에 잠긴 숲을 밖에서 바라보고 있었죠. 맨발의 그녀는 장밋빛 깃털의 커다란 새와 함께 다가왔어요. 기계들이 뒤엎어진 땅 위에 그들의 발자국이 남았어요. 그리고 작업장 주위로 마법의 원을 그렸었어요. 그려졌어요. 플루트의 연주는 어둠을 뒤흔들었고 새장 구석에 있던 아니스의 마음속에도 희망이 피어올랐어요. 다음 날이 되었어요. 파블로는 잠에서 깨자마자 작업장을 살폈어요. 이번에는 눈에 띄는 이상한 점이 없었어요. 파블로는 아니스에게 먹이를 주려고 새장으로 갔어요. 불쌍한 아니스는 고개를 비스듬히 기울여 부리로 창살을 물고 있는 힘껏 창살을 잡아당겼어요.
파블로는 아니스가 뭘 원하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새장을 열어주세요. 음, 나도 그렇게 정말 그렇게 해주고 싶어. 파블로가 속삭였어요. 하지만 그는 새장을 열지 않았어요. 그도 책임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인간의 책임. 아침 식사를 마친 일꾼들이 중장비로 올랐어요. 열쇠를 꽂아 시동을 걸었죠. 그러고는 엑셀을 밟았어요. 그 순간 갑자기 운전대를 잡은 일꾼들은 다시 불안감에 휩싸이고 말았어요. 엔진에서 나는 소리는 모터 소리가 아니었어요. 절망한 동물들의 으르렁거리는 소리, 비명소리, 흐느끼는 소리들이 들려왔어요. 일꾼들은 휘청거리며 얼른 운전석에서 뛰쳐나와 함께 모였어요. 기계들이, 기계들이 마법에 걸렸나 봐. 숲의 위대한 영혼이 한 거겠지. 어머, 무서워. 야드비가가 나타난 거야. 그만해. 너희들 내 말을 잊지 않았겠지. 책임자가 또 소리 질렀어요. 일꾼들은 전날보다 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하지만 결국 또다시 작업을 시작해야 했죠. 시간이 지나자 불만의 소리는 잦아들었지만 모두 끔찍한 소리가 다시 숲속을 채우고 있었어요. 어떻게 해요? 지금 야드비가가 어, 숲속의 영혼이 어, 두 번째 지금 경고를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역시나 사람들은 그것을 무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야드비가와 새예요. 큰 새. 네. 그날 밤 책임자는 대책을 마련했어요. 중장비 엔진 주위에 육인조로 보채를 세운 거예요. 그들은 밤새 귀를 기울였는데 숲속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목소리 때문에 소스라칠 수밖에 없었어요. 사람들은 이파리가 바스락거리는 소리에서 억압된 존재들의 외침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무언가 가볍게 스치는 것 같기도 하고 수많은 숨소리가 귓가에 들려왔어요. 그럼요, 이 숲의 영혼들이 정말 괴로움을 당하고 있잖아요. 별이 하늘에서 그 빛을 잃어갈 무렵 보초를 서던 사람들은 잠들어 버렸어요. 그러자 야드비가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그녀는 장밋빛 새와 함께 작업장의 엔진들을 하나하나 돌아보았고 플루트를 연주해 기계들에게 차례로 마법을 걸었어요.
이번에는 뭐로 한 거예요? 근데 지금 뭐 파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중장비들은 소리 없이 시동이 걸리더니 땅에 구멍을 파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에게는 그저 구멍 주위로 흙이 떨어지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어요. 역시 마법을 걸었나 봐요. 이번에는 강력하게. 그런데 파블로는 왜 벌떡 일어났을까요? 아마 파블로는 이 숲속의 영혼과 많이 닮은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플루트 연주 소리가 그에게 미리 알려준 걸까요? 아니면 새장에 갇힌 아니스가 밖으로 나가고 싶어 문을 두드리는 소리 때문에 깨어난 걸까요? 파블로는 이 해먹에서 몸을 일으켰어요. 희미해진 달빛 아래 파블로는 그만 하얗게 질리고 말았어요. 중장비들이 각자 자신들의 무덤을 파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왜 파야 될까요, 정말. 근데 이유는 알겠죠? 야드비가가 먼저 섬 위로 올라섰어요. 아, 한 장 놓쳤어요. 네, 그동안 야드비가가 강가로 몸을 돌려 계속해서 플루트를 연주하고 있었어요. 네, 저 멀리 종려나무로 우거진 섬을 바라보고 있는 야드비가의 눈에서 새벽의 빛이 반짝였어요. 아, 예, 종려나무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그쪽으로 향해서 지금 피리를 불고 있는 거잖아요. 플루트를. 네, 플루트를 연주하고 있어요. 종려나무 섬이 플루트 연주에 이끌려 마치 푸르른 배처럼 움직이기 시작했고 둑을 향해 바짝 다가왔어요. 아, 이쪽으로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야드비가는 플루트 연주 힘을 이용했어요. 마음대로 나무 수액을 오르게 하고 나뭇잎과 동물들을 숨쉬게 했으며 종려나무 섬을 움직이게 할 수도 있었죠. 파블로는 새장으로 달려가 문을 열어 아니스를 날려보내 주었어요. 그러고는 푸르른 종려나무 섬으로 다가갔어요. 파블로도 플루트 마법에 이끌려 마음이 움직였던 거예요. 그래도 착한 마음이니까 좀 그런 거 아니에요? 이 파블로 있고 파랑새인 이 야니스를 열어주었어요. 어, 정말 다행이에요. 야드비가가 먼저 섬 위에 올라섰어요. 그녀 뒤를 따라 표범, 원숭이, 호랑이, 새, 뱀, 거북이, 나비들의 행렬이 이어졌어요. 다시 만난 올리브와 아니스는 야드비가의 어깨에 올라앉았어요. 어, 둘이 나란히 있는 거예요. 어깨 위에. 파블로는 결국 땅에 묻혀버리고만 중장비들, 잠들어 있는 보초들, 여전히 어둠 속에 빠져있는 작업장의 오두막에 마지막의 어, 눈길을 보냈어요. 그리고 그 차례가 되자 파블로도 섬 위로 올랐어요. 푸르른 종려나무 섬은 소리 없이 숲과 멀어지고 있었어요. 그럼 종려나무 섬이 이 야드비가의 플룻 소리에 가까이 와서 이 모든 것들을 어, 데리고 가는 거예요. 잔잔한 강위로 그들의 지나간 흔적은 사라졌어요. 빗줄기가 내려앉자 숲은 다시 원래의 모습을 환하게 드러냈어요. 맑은 아침 숲의 소리만 울려 퍼지고 있었답니다. 아, 다행이에요. 오늘은 앙리 루소 뱀을 부리는 주술사를 여러분에게 낭독해 드렸는데요. 어, 숲을 파헤치는 그런 사람들에게 결국은 어, 마법을 걸어서 세 번의 어, 경고를 줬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어, 모든 동물들을 그 속에 어, 모든 동물들을 어, 같이 데리고 종려나무 섬으로 어, 가는 그런 아주 뭐라 할까요? 상상 이상의 그런 그 글이었어요. 여러분도 어, 이런 상상처럼 세상이 밝고 자연을 사랑하는 세계가 되기를 어, 여러분의 의견도 어, 그런 쪽으로 표현해 줬으면, 그런 쪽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한번 말씀해 드립니다. 어, 사랑하고요. 좋은 나날이 되길 바랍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